어, 저는 그 사, 그러니까 제가 사진 찍는, 찍을 때 한 그렇게 받는 느낌이랑 비슷한 게, 아, 이 사람이 되게 잘 입었다의 기준은 어, 그 사람답게 이렇게 입은 거예요. 이런 뭐 셔츠라든지 뭐 구두라든지 그런 게 다 뭔가 그 사람과 매치가 됐을 때 그게 브랜드가 뭐 어디고 어디고 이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뭐 옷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후질그레해 보이겠죠.
음.
그 사람은 뭐 제가 느끼기에는 자기 자신한테 그렇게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뭔가 다른 곳에 정신이 팔려 있다거나, 그러니까 옷을 잘 입고 못 입고의 개념이 아니고 뭔가 저는 제 생각에는 옷은 내 자신을 표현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사람이 어떤 옷을 입었으면 그게 다 드러나는 그런 소통의 어떤 그 단어 <laughs> 매개체, 네, 그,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.
음. 네.
그래서 뭐, 아, 이렇게 왜 이렇게 못 입었어 이게 아니 그런 거는 없어요.
음. 아, 그렇게 편견을 가지지는 않는다. 네, 라는 말씀이시죠.
네, 네.